꼬마가 <laughs> 외국이 같아서 영국 조사왕 같은데 이 골목이 무섭다고 안 지나가나. <laughs> 괜찮다고 얘기를 하니까 아빠 따라서 가네. 엄마는 먼저 가 있고 따라오려면 따라오고, <laughs> 애가 울어도 안 달리고. 이런데 무섭지. 그래 내가 대나무가 산죽입니다. 산죽. 자, 핑크 벚꽃이 여기는 활짝 폈습니다. 진짜 아름다운 미인입니다. 아, 이거는 스카이 트리 옆인데 이렇게 자, 아, 담스럽게 폈습니다. 어, 새 날아왔다. 어, 동박새입니다. 동박새. 제가 수정을 다 해주거든요. 동백꽃이라 겨울꽃은. 여기는 수, 수족관이네요. 수족관. 스카이 트리입니다. 자, 자, 감사합니다.